지금 누구한테 얘기해 주시는 겁니까? 이게 그 무작정 일한죄로 피하신 걸 얘기하는 것보다는 목소리들을 좀 더 예, 아까 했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면 판사님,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박은정님. 그런 의식들로 수천 수만 명이 모이면은 모시는 못하겠어요. 네, 박은정님, 감사합니다.
네 시간 전에 도착했는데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들하고 많은 얘기하면서 지금 뭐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실시간 스트리밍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플라잉어스님하고 우리 화제의 주인공 이진택 씨,
야, 야, 내, 내 잠바 아까 얇은 거 하나
우리 스무 살짜리 젊은 기자,
다시 봤지?
음, 백은우 씨가 안 보이네. 아까 있었는데.
아,
<laughs> 김은미 씨 오셨습니까?
예, 토프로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 수고 많다뇨. 이거 수고 아니지.
아, 실시간 채팅을
자, 여러분들 하실 말씀 있으면 이제 조금은 이제 <laughs> 삐용 조금 여유가 생겼으니까 저도 우리 지지자님들 댓글 내용 보면서 방송하겠습니다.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열 시 안에는 끝날 것 같아요.
아주 수고 그 비판 자제를 하자고 아까 했었는데
이 방송을 끝, 음, 마치고 저기 식사 자리에 가면은 이진택 씨, 이진택 씨하고 플라잉어스님하고 저하고 또 몇몇 어떤 사실관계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 자리에서 촬영을 할 수 있으면은, 어, 실시간을 하고 싶은데 저는 어떻게 그쪽에 동의가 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정당하고 당당하면은 촬영, 어, 실시간 하자고 할 수도 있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비판을 그대시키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이진택 씨한테 <laughs> 미안하지만 내가 다 퍼뜨리라 그랬다. 그 녹음 내용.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도저히 이 사람들 하는 행태를 보면은 어른들이 아니에요. 어른들이. 딸 같은 애기한테, 그리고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정치판에 들어가겠다고 했던 그 어린애, 진짜 딸 같은 내 아들이 지금 서른하나입니다. 어, 그 친구가 서른둘인데 딸 같은 애한테 어, 그 방에서 뭐 박운규 뭐 이런 사람들과 채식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음, 의견 나누는 공간에서 이진택 씨와 어떤 트러블이, 의견 충돌로 트러블이 났는데, 그 상태에서 김정현이가 음, 거의, 거의 감정적으로 의사결정 권한도 없, 없이 또 결정 과정, 논의 과정도 없이 일반적, 일방적으로 이진택 씨를 퇴출시키면서 음, 그들끼리 그들 공간에서 이진택 씨는 마녀화가 돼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른들은 그 내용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어요. 이진택 씨가 하소연하면서 사람들한테 이럴 수 있는가. 사람들이 대화 내용 보면은 그 부분을 다 인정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안 좋은 행위다. 그럴 수는 없다. 음, 그랬는데 그거 다 인정하면서도 지금 그게 지금까지 연결돼 오는 거예요. 언제적 얘기가 아니고 얼마 안 됐어요. 그게 그 얘기가. 그 얘기가 얼마 안 됐고, 그러면서 김정현이가 행동하는 양심 그 사람들과 음, 이진택이는 제거돼야 됐던 것, 아니면은 제거하고 싶던지 그, 그들끼리 어, 이진택이를 악마화시킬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 얘기를 자주 접했던 데킬라는 어, 이제 집회에 나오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술을 엄청나게 많이 먹으면서 취중 방송을 했었죠. 삭제됐지만 지금.
어, 데킬라의 그 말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데킬라가 그 방송에선 어, 그렇게 그 사람들이 이진택에 대해서 어, 안 좋은 얘기를 그렇게 하면 자기는 대신 어, 민승하고 이진택이는 제거시켜 주겠다. 그렇게 하고 그 사람들에게 동의를 얻었는데 이 얘기도 데킬라의 그대로, 데킬라가 했던 말 그대로 하겠습니다. 연놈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얘기를 하면서 그게 음, 나 몰라라 했던 것, 그거에 데킬라가 매우 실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재명의 측근이라는 사람, 친한 사람이 전화가 와서 그만해라, 어, 거기에 자, 자숙해라 라는 소리에 승질이 나서 이제 자기가 더 이상 집회는 안 나오겠다라고 얘기가 된 거죠. 어, 그런, 그랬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그들 공간에서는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음, 어떻게 김정현에 의해서 날아갔는지, 그들끼리 그게 잘한 행태는 아니라는 거, 딸 같은, 그리고 어, 그, 그 딸 같은 애기를 계속 함께 음, 이, 맞춰가면서 기획을 짜고, 그들끼리의 얘기는, 이건 내 얘기가 아니고 그들끼리의 얘기는 이진택 씨가 키웠다 라고까지도 인정을 합니다. 그런 사람에 의해서, 딸 같은 사람에 의해서 날아가게 된 과정, 굉장히 파쇼적으로, 폭력적으로, 힘에 의해서 자기가 어, 운영자라는 권한을 행사를 해버린 거죠. 민주적인 결정이 아니고. 그 내용이 그 대화 녹음 속에 다 있는데 그 대화 녹음을 하도 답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몇몇한테 보내줬나 봐요. 근데 그 속에 이름이 거론되어 있는, 실명이 거론되어 있는 사람이 어, 그 공개가 되는 바람에 더 이상 활동을 안 하겠다. 그러니까 그 내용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 녹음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전해준 그 이진택이는 또다시 악마화 돼야 됐던 겁니다.
그 과정에서 데킬라는 음, 이런 얘기를 절대로 앞으로는 그런, 그런 사람들하고 전화는 하지 말아라. 음모적으로 다 녹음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왔던 거고요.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내가 이 예전에 아주 수치스러운 동영상을 했던 그때부터 연결돼서 어, 이진택이와 내가 엮여, 엮이게 된 일이 있었어요.
사람들인데 국수 하나 드세요. 국수.
사실 그것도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지만, 그래서 데킬라는 우리 둘이를 갖다가 묶어서 제거하겠다라고 공언했던 거고요.
목 칼칼한데 하나씩 먹어서.
오늘 이런 내, 이런 내용을 이진택 씨와 함께 고민 좀 해보자라는 플라잉어스의 이야기가, 이거 그런 제의가 있어서 이따 식사 자리에서 얘기하기로 했, 하겠습니다.
열두 시까지 재판하는 게 열두 시까지.
아니, 열두 시까지 한다고?
아직 안 끝났죠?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끝났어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씨.
다행이다. 깜짝이야. 어. 너무 길잖아요. 사람 잡는 것도 아니고.
자, 거의 다 끝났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김정현이는 잼사랑방에서 있는 사람이고요. 뭐 어쩌면은 엠비에스님도 아마 잘할 거예요. 지금 이 방에 엠비에스님 오셨나요? 엠비에스님 안 오셨네. 지금 일하시나 보다. 맞아요. 잼, 지금은 잼나라겠지요. 이제 잼나라겠죠. 그전에는 잼사랑에 있는, 근데 이거 잼나라에 그 멤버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 원래는 잼사랑이었어요. 음, 굉장히 많이 줄었죠. 아, 이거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되니까 월요일, 목요일, 그 여기 지지자들도 생, 생업도 있고 허구한 날 올 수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오분의 일은 줄었, 줄었다고 봐야죠.
우리, 우리 동네 천사.
야, 그래도 참 대단하죠. <clears throat> 패 갈라서 활동을 한다. 음, 뭐, 이 표현이 남들이 들을 때는 좀, 어, 받아들이기 어려운 표현일 수도 있, 있는데, 어, 큰 틀에서는 이재명을 지지한다라는 큰 틀에서는 하나입니다. 그런데 결이 조금씩 달라요. 나는 까놓고 얘기하겠습니다. 박운규는 자기 유튜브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뼛속까지 민주당이다. 그리고 또 마치 지금 현재 설왕설래되고 매우 난삽한 그 이전 투구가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어 이것을 대장놀이, 대장을 하기 위해서, 대장하면 뭐가 나와? 나오기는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는 방송을 하면서 한다는 소리가, 집회하면은 이재명 지사가 지켜지기나 하나 라고까지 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문제가 되는 발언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따지려고 댓글을 달았는데 어, 댓글 다는 자와 스피커가 따라가지를 못하죠. 댓글 다는 자는. 그래서 아, 더 이상 댓글을 달면 안 되겠구나 하고 쑥 빠져나왔어요. 어, 분명히 그 방송을 했었고, 난 그 방송에, 방송을 할 때, 아, 그래, 이 범민주파, 이 사람들은 오로지 이재명밖에 없는 사람들보다는 여유롭구나. 우리들은 이재명 없으면 완전히 공황 상태인데, 이 사람들은 여차 이재명이 잘못돼도 어, 좀 충격 강도는 덜하겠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뭉치는 과정, 쌓아놓은 과정, 그것도 결이 조금 다르고, 이래서 이런 거는 어, 조직의 형태, 연대 형태냐, 연합의 형태냐라로 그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로지 진성 이재명, 이재명 아니면 안 된다라는 사람, 이러한 연합단체, 저쪽에 민주당 파에 대한 연합단체, 그리고 이 연합단체 간의 연대단체, 이렇게 음, 결을 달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지사님 나오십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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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이재명!
자, 이재명 지사님 인사만 하고 그냥 가죠. 이미 이재명 지사는 우리들의 그 분란이라든가 이전 투구, 이 더러운 짓거리들 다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들이 또 다른 결을, 어, 연대와 연합의 그 단결체를 조금 성격을 달리하는 방법으로 모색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 잠깐 들은 겁니다. 어, 다음에 이게 요 자리 뒤 이어서, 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실방했으면 좋겠는데, 이진택 씨 아마 과격한 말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수정님, 김도현 씨, 임경희 씨, 저도 이제, 어, 뒤풀이로 가겠습니다. 아, 백길라 이놈 얘기로는 진택 민승자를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어. 뭐 나중에 밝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재밌게 풀어나가, 나가려고 합니다. 자, 좀 이따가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